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저희 방송 그 상장 첫날에 제가 살짝 그 출연자분께 질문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아톤이고요. 벌써 이제 상장한 지 딱 6거래일째 됐습니다. 핀테크 보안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 아톤 괜찮을까요? 신규 상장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이 사실 많지 않잖아요.
그것도 시장 상황에 따라 틀린 거죠.
음,
그러니까 그 무슨 말씀 드리려고 그러냐면, 자, 지금 만약에 삼성전자 주시면 대형주가 좀 움직이는 시장이다. 그러면 신규 상장주가 상대적으로 좀 소외가 돼요.
그쵸.
상징으로. 근데 시장에서 개별 종목 장세로 넘어가게 되면은 대안을 찾게 되죠. 그럼 개별 종목 장세가 되잖아요.
음,
그러면은 신규 상장 종목들이 좋은 핑계거리가 돼요.
네.
그래서 신규 상장이 됐고 이런 사업들이 유명한 일들을 하더라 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신규 상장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서 상장 초기에 상승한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거 기억나요? 덕산 테코피아 아시죠?
뭐요?
덕산 테코피아. <laughs> 그 덕산 테코피아 얘기한 게 뭐냐면은, 네, 그때 당시에 그 일본의 소재 관련해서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덕산 테코피아? 네.
그죠? 그래가지고 불화수소란지 폴리이미드 해가지고 그때 얘기가 상당히 많았었잖아요.
소재 국산화요? 소재 국산화.
예.
네.
덕산 테코피아가 그때 시기에 잘 맞췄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 상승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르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볼 때는 대안주가 지금 필요한데 시기를 제가 볼 때 잘 맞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사업적인 부분도 말씀드리자면은 회사 그 패스 아시죠?
네. 패스?
예.
어떤 삼성 패스? 어떤 패스?
그 공인 인증하는 거 있죠. 사설 인증.
아,
요새는 그 공인인증서로도 하는데 요즘에는 저도 깔리는데 패스로 인증하더라고요. 접속하기 인증 같은 거 할 때 그걸 이 회사가 해요.
음, 아토니.
예. 그래가지고 저는 SK인데 SK뿐만 아니라 통신 3사가 싹 다 지금 패스를 통해서 인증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기업 그쪽 통신사들한테 라이선스 비용을 받고 있고, 최근에 또 이거 유료로 전환되고 유료로 바꾸라는 얘기가 계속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유료로 또 전환이 되게 되면은 또 마찬가지로 또 거기에 대한 수익성이 또 올라가겠죠.
음,
그리고 지금 보험사는 최초 동양생명인가? 동양생명 같은 경우도 공인증서 말고 지금 이 회사 패스 통해서 인증을 좀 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 운전면허증 같은 경우에도 전자 온라인 인증, 온라인 그 면허증이라 가지고 이 회사가 지금 사업을 진행하는데, 아마 앞으로 우리가 예전에 그 핀테크 얘기 나오게 되면은 뭐 한국정보인증 이런 회사들이 보안 관심 많이 떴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앞으로 핀테크란지 뭐 인터넷뱅크 이런 게 나오게 되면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부각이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나라는 부분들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마지막 가격 말씀드리면은 지금 가격에서 49,500원 돌파?
음, 음,
아, 5%면 어차피 49,500원 되겠네요. 49,500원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손절가는 44,500원인데 지금 상당히 좀 많이 땡겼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손절가보다는 목표가 쪽으로 보는 게 아마 승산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승산이 있을 것 같고. 예.
네, 아톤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오늘 딱 6거래일째를 맞이하게 되는데 특징적인 부분을 보니까 일단 수급 쪽에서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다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공모 당시에도 기관이 굉장히 관심을 보였던 그런 종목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공모 주가보다 살짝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가격을 49,500원까지는 목표 주가가 가능하다라고 보셨고요. 손절가는 44,500원으로 설정을 해주셨습니다. 최근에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하니까 오히려 신규 상장 종목에 좀 관심을 가져보자. 그리고 핀테크 보안 쪽이 또 앞으로 좀 좋아 보이니까 이 아톤 괜찮은 것 같다라는 투자 아이디어를 가지고 오신 것 같아요.